자, 노근이라고 아시나요? 노근이라는 것은 갈대 뿌리를 노근 또는 위근이라고 하는데, 갈대 뿌리가 어디서 나죠? 강가에서 나죠. 근데 강가에 가면은 갈대가 군락을 이루고 있죠. 우리 눈에는 그게 풍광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가서 즐기고 사진도 찍고 그러는 거죠. 그 사진 작가가 봤을 적에는 한 폭의 그림이지만 그 갈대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이냐? 우리 그 갈대의 뿌리가 우리 인체에 들어오면은 이뇨작용을 하죠. 자, 소변을 맑게 합니다. 해독을 합니다. 해독작용을 하죠. 청열작용을 하죠. 피를 맑게 해주죠. 그래서 갈대 뿌리는 성질이 차가워가지고 우리 몸에 열을 내려주는 해열작용도 해요. 이렇게 좋은 것이 우리 주위에 얼마든지 있는데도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죠. 갈대 뿌리가 강가에서 자랐는데 이 갈대 뿌리하고 억새하고 달뿌리하고 이 세 가지를 구분을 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그것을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갈대는 강가에서 자라는데 그 꽃술이 검은 갈색으로 뭉쳐져 있어요. 그리고 억새라는 것은 산기슭이나 밭두렁이나 개울가에 그 꽃술이 하얀색으로 펴 있어요. 정선에 가면은 민둥산이라고 있죠. 그 민둥산 8부능선 이상 올라가면은 억새풀이 엄청 많아요. 또 대천을 가다 보면 오서산에 그 높은 산인데도 거기에 8부능선 올라가 보면은 그 억새풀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왜 이 억새풀과 달뿌리풀과 또 갈대뿌리가 우리 집 근처 개울에 가면 또 실개천에 가면 꽉 차 있어요. 왜 그럴까요? 지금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개울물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오폐수로 인해 가지고 오염이 됐다는 얘기죠. 그 오염된 물을 정화시켜 주는 것이 갈대뿌리고 달뿌리 풀이고 또 억새뿌리라는 얘기죠.
근데 달뿌리 풀이라는 것은 억새풀의 하얀색과 갈대뿌리의 검은 갈색에 뭉쳐진 것과 조금 달라요. 그냥 꽃술은 펴 있고 색은 갈대의 꽃술과 비슷하게 생겼어요. 지금 그것이 물을 정화하기 위해서로 개울가나 실개천에 많이 돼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자, 물을 정화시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달뿌리풀이나 억새풀이나 갈대의 입장에서 봤을 적에는 먹을 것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번식을 많이 하죠. 예. 자, 그래서 이것이 뿌리를 캐다가 말려요. 말려서 요만 작게 썰어 가지고 차를 끓여 잡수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몸을 정화시킨다는 얘기죠. 물을 정화시키는 역할이 곧 우리 몸을 정화시키는 얘기를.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뇨작용, 해독작용, 청열작용, 또 해열작용을 한다는 얘기죠. 그 외에도 많은 작용을 하지만 여기에서는 그런 얘기를 더 할 수가 없죠. <laughs> 감사합니다.